안녕하세요, 반딧불이입니다. 오늘은 사무용 PC 추천 영상이고요. 이미 조립이 다 완료된 상태의 PC를 보고 계십니다. 우선 CPU는 인텔 i5 12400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메모리는 삼성 DDR4 8기가 2장에서 16기가, SSD는 INS P31 500기가, 그리고 자료 저장용으로는 시게이트 바라쿠다 2테라가 들어갈 건데, 요거는 기존 PC에서 자료를 넣은 후에 여기 새로운 PC로 이전할 거고요. 메인보드는 ASUS의 B660 보드가 들어갔어요. 자, 그러면 요 PC를 왜 추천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인텔은 라이젠에 비해서 CPU 성능이라든지 내장 그래픽 성능이 떨어진다는 얘기가 많은데, 사무용은 성능보다는 안정성이 중요합니다. 작업을 하다가 중간에 꺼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든 적게든 발생하면 안 되는 상황이 많기 때문에 안정성을 중시하기 때문에 인텔 i5 12400을 넣었고요. 메모리 같은 경우에도 역시 DDR5 같은 경우에 이슈가 조금 있죠. 그래서 조금 더 안정적인 DDR4 8기가를 듀얼로 구성해줘서 조금 더 성능 향상을 볼 수 있고요. SSD 역시 이름 없는 회사의 D램리스 제품이 아닌 하이닉스의 D램이 탑재된 P31 500기가로 충분한 용량을 낼 수 있고요. 그리고 자료 저장용으로 역시 시게이트사의 바라쿠다 2TB 제품을 사용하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 복구 솔루션이 적용되어 있는 제품이라서 사무용에 쓰실 때 데이터가 분실되거나 유실됐을 경우에 있게끔 제조사에서 지원을 해주니까 조금 더 안정성이 뛰어납니다. 그리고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아수스의 B660M-A D4 모델인데, 이 모델을 선택한 이유는 여기 보시면 저희 측면, 이렇게 측면을 보시게 되면 DP 단자 하나, HDMI 단자 2개, USB 단자는 총 6개, 그리고 PS2 단자, 여기 보시면은 랜 단자, 그리고 사운드 단자가 있는데, 사운드 단자는 광을 지원하든 안 하든 사무용이기 때문에 크게 상관이 없고요. 정말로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 같으면 사운드 카드를 하나 넣으면 되고요. 제일 중요한 건 HDMI 포트 2개를 지원을 해요. 요 2개 지원하는 게 왜 좋냐 그러면 모니터를 2개를 띄울 수 있고 3개를 띄울 수 있고 할 수 있죠. 근데 여기서 야, 그거 변환 케이블 쓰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데, 요즘 많은 공기업들이 망분리 작업을 하고 있어요. 망분리 작업을 하고 KVM 스위치를 이용한 망 PC 간의 전환을 이용해서 KVM 스위치로 모니터 신호를 보내고 그 스위치에서 다시 모니터로 신호를 보내는데, 여기서 변환 케이블을 쓰면 변환 케이블을 사용한 모니터에 검정색 현상이 나타난다든지 깜빡임, 블랙아웃, 여러 가지 현상들이 나타나서 가능하면 변환 케이블을 사용하지 않고 HDMI에서 출력해서 HDMI로 입력되게끔 이렇게 HDMI 단자가 2개 있는 보드를 추천드리고요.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에도 역시 망분리가 된 사무실이라면 HDMI 단자 두 개 있는 걸 추천드려요. DP를 HDMI로 변환해서 들어가게 되면 처음에는 이상이 없지만 그래픽카드가 일을 하거나 조금 사용 시간이 지나고 이렇게 업데이트가 되고 이렇게 되면 화면 깜빡임이라든지 그런 현상이 발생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사무용 PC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사무용 제품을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요. i3로 구매하신다 그러면 i3에 8기가에 256에 1테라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가능하면 요 HDMI 포트 두 개 있는 걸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